제가 이렇게 눈목자로 지금 굳힌 장면입니다. 이 바둑은 대만 프로기사와 둔 바둑이고요. 저의 흑번입니다. 그래서 요새 대만 바둑이 엄청나게 급속도로 실력들이 늘고 있어요. 이게 사이트에서 보면은 대만 강자들이 한국 강자들과 한 10위권 정도에 있는 기사들한테 곧잘 이기더라고요. 예전 같으면 이제 굉장히 상상하기 어려웠었던 일인데요. 이제 그만큼 대만 바둑이 강해졌습니다. 이 세계화 시대에 이제 정보가 공유가 되니까 모두가 이제 모든 나라들이 바둑이 점점 실력이 비슷해질 것 같습니다. 대만 바둑이 이제 일본 바둑도 굉장히 이제 어린 축에서 어린 기사들은 예전과는 다르게 실력이 짱짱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이제 프로 자체를 별로 안 뽑는데요. 그래서 이제 잘 두는 사람의 숫자가 적은 거지, 실력 자체들은 지금 일본의 10대 기사들은 그 한국 프로 기사들한테 밀리지 않을 정도로 강합니다. 한국은 사실 입단 제도 자체가 이제 정규 입단자들 말고 이렇게 저렇게 굉장히 복잡해지면서 이제 약한 프로들도 많이 뽑습니다. 실력적으로 약한 프로들도 많이 많이 뽑아요, 지금은. 예전에는 그냥 무조건 실력 순이었는데 지금 무조건 실력 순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한국의 프로들은 좀 실력이 하향화가 되어가고 있는데, 이 대만이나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어린 친구들의 실력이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중국이나 한국은 프로 자체를 많이 뽑으니까 이렇게 뭐 대표끼리 나가서 두면 한국이나 중국이 이깁니다. 무조건. 예, 무조건 이겨요. 근데 이제 일본이나 대만은 굉장히 바둑을 배우는 인구가 적고 프로 입단자 수도 적은데 그거에 비해서 굉장히 잘한다는 이야기죠. 일본에서 짱짱한 신예랑 한국 뭐 평범한 신예랑 두면은 지금은 할만합니다. 옛날에는 이제 그래도 한국이 이겼던 적이 있는데, 예, 그래도 일본이 안 됐었는데 지금 일본 자체가 프로를 별로 안 뽑기 때문에 그냥 입단하면 실력들이 다 짱짱한 편이에요. 입단하면은 예전에는 프로 입단할 때 2점 정도 치수라고 했었는데 지금 이제 선 정도이고요. 이것은 우리나라와도 크게 다르지 않죠. 이제 일본도 그렇고 대만도 이 샤오정하오나 이런 이제 대만 강자급은 다른 나라에 와서 이렇게 활동을 해도 충분히 이제 경쟁력이 있을 만큼 강해졌습니다. 예. 자, 일단 초반에 굉장히 이제 진행이 됐는데요. 좀 빠르게 그동안 진행이 됐는데 전체적으로 흑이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은 흑이 기분이 좋아요. 이제 이 흑은 이제 바둑을 보시면은 이 바둑은 여기 우상귀, 백돌이 지금 약하고 여기 두 개의 백돌이 약한데 양곤마저. 근데 이제 흑이 있는데 흑이 요 가운데 돌만 튼튼하게 하면은 이제 됩니다. 지금 국면에서는 일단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일단 이 두 개를 이제 몰다 보면 백이 여기에 집이 안 생긴 거고요. 사실 흑이 지금 집이 없어 보이는데 이 실리가 꽤 짭짤하게 이제 힘을 발휘하는 때가 오게 됩니다. 이게 백이 여기서 아예 집이 안 나버리면은 흑이 여기서 한 15집 벌어놓은 집이 굉장히 이제 큰 힘을 발휘하죠. 자, 이제 간 것은 이쪽 모양을, 백 모양을 지우려는 것이고요. 이제 백이 여기를 못 받고 이렇게 둔 것은 이렇게 받으면은 이제 흑이 키워갔을 때 제가 아까 말하지 않았습니까? 여기 백집을 무로 이제 없애버리면 된다고. 이렇게 흑이 차지하면은 이 백돌이 나가는 동선에 흑돌들이 이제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죠. 예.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싸우기도 힘든 게 전부 백돌들이 지금 약하기 때문에 백도 이제 부담스러워서 백이 이렇게 두었습니다. 이렇게 된 건 이제 부분적으로 흑이 기분이 아주 좋아요. 백은 이제 하지만 이쪽으로 와서 이 세력을 견제하지 수 있지 않느냐, 이제 이런 판단으로 뒀는데요. 이 수는 굉장히 좋습니다. 상대방 이렇게 세력을 지우면서 내 돌을 키우게 되니까요. 그런데 이제 흑이 정작 여기 들어갔을 때 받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흑이 사는 게 아니라 패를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팻감이 이쪽이 많지 않습니까? 이쪽 팻감 쓰고 이거 패를 따내버리면은 백이 굉장히 곤란해요. 예, 곤란합니다. 사실 그냥 살기만 해도 백이 이제 이거를 먹어야 되는데 불만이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면은 뭐 흑이 이제 이런 식으로 두나요? 나오면 그냥 나옵니다. 지금 두 칸 벌리는 게 좋아야 되는데 오히려 흑의 이수를 유발해서 얘가 또 이제 도망쳐야 되거든요. 별로 이렇게 되면 진짜 껍데기만 남은 상황이죠. 백의 입장에서는. 흑이 실리를 다 챙기고 백은 껍데기만 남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백은 안쪽에서 막았는데 처음에 차이가 꽤 벌어졌어요. 이 바둑은 이렇게 돼서는 이것까지 이제 해서 선수로 여기에 이제 집이 거의 흑이 20집 가까이 났습니다. 이 선으로 보여주면은 20집, 25, 한 30집 정도인데요. 흑이 이거 벌리니까 여기도 대충 15에서 20집 정도 나기 때문에 지금 흑이 50집이 약간 약한 정도인데 백은 15, 한 10집 좀 강하고, 그쵸. 이거밖에 실리가 없어요. 지금 집으로 워낙 부족합니다. 근데 흑이 뭐 약한 돌이 있어야 되는데 약한 돌이 흑이 없어요. 예, 이제 오히려 지금 이 백돌이 약하니까 이건 이제 이렇게 지킨 거고요. 이제 이 수를 뒀는데 사실 이게 백돌이 약하니까 어쩔 수 없이 지킨 건데 흑한테 이 한 수, 지금 이 굉장히 강타입니다. 강타. 여기 한 방 맞아가지고 흑 모양이 확 살아나죠. 지금 사실 백이 붙인 수로는 어쨌거나 여기를 둬서 상대방을 압박을 했어야 되는데 이게 이런 자리가 이제 보이지는 않지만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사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도 물러서면은 이제 이 흑의 사활에는 뭐 영향이 없기 때문에 집으로 약간 당하는 거지. 그냥 흑은 견딜만 한 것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백이 이렇게 두자. 예, 흑은 이제 선수로 두텁게 살아두었고요. 예, 이제 패 한번 따내고, 예, 살아두었고요. 이렇게 되니까 이 백이 못 살았습니다. 지금. 예, 이제 이렇게 둬서 이제 끼우는 맛이 있어서 지킨 건데 이게 여기서 한 번 더 백돌 공격하죠. 예, 모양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거의 바둑이 끝났어요. 이 장면에서는. 예. 이제 지금 백이 이걸 한 점 잡아야 되는데 잡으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아까보다 조금 늘어서 한 20집이라고 하고 여기까지 한 30집, 35집이지만 이건 거의 집이 없거든요. 근데 흑은 15, 한 5집, 20에 8집.
이런데 이제 하나 지켜두면은 여기 흑 모양이 너무 커지잖아요. 이렇게 돼서 이제 그 흑이 무난하게 이깁니다. 이거는 더 이상 약한 돌도 없고요. 백이 찔러서 이거는 이제 이수를 두었기 때문에 둔 건데 여기 이서버리니까 이제 백돌들 전체가 못 살아가지고 예, 지금 너무 괴롭죠 이거는. 예, 이렇게 이제 돼가지고는 거의 바둑이 끝났습니다. 지금 바둑이 백이 집도 없고 너무 약해가지고요. 이 바둑이 계속 진행이 이렇게 돼서 결국은 예, 이 장면 여기서 이제 백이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돌을 던지게 됐습니다. 예.